안녕하세요, 하승희에요. 요즘 쿨톤 섀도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섀도우는 에스쁘아의 모브미라는 팔레트예요. 섀도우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회기가 있는 색들의 조합이에요. 이 섀도우 팔레트 하나로 쉐딩이랑 눈화장, 볼터치로 마무리까지 한번 해볼게요. 저는 피부 화장이랑 눈썹은 그린 상태예요. 쉐딩부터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걸보스라는 색이에요. 이 색으로 쉐딩을 해볼게요. 평소 저는 투쿨포스쿨 쉐딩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색은 투쿨포스쿨 섀도우보다 조금 더 어두운 색을 좀 띄어서 제가 이런 색은 처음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할 거예요. 투쿨포스쿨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딱 칠하면은 그 색이 좀 남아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자연스러워요. 반대쪽도. 제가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이쪽이 항상 많이 부각이 돼서 전 여기를 좀 집중적으로 많이 치는 편입니다. 여기는 머리 넘기면 잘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같이 해주는데 여기를 채울 정도의 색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광대뼈 안쪽까지 쉐딩을 살짝 들어와 줄 거예요. 지금 쉐딩 마무리했습니다. 코 쉐딩 들어갈게요. 코 쉐딩도 마찬가지로 이 색깔.
저는 코가 긴 편이라서 좀 짧게 들어갈 거예요. 콧망울 잡아줘요. 이거 쉐딩으로 쓰기 엄청 괜찮은데요? 이거 쉐딩 너무 괜찮다. 쉐딩으로 쓰기에. 그리고 이제 눈화장 들어갈 거예요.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 건데 저는 좀 밝은 핑크빛을 내고 싶어요. 그래서 디엠미라는 색상을 써줄게요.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줄 거고요. 저는 눈이 좀 이렇게 올라가 있는 편이라서 섀도우를 뒷부분까지 약간 아랫방향으로 해줄 거예요. 앞머리도 채워줍니다. 대부분 이런 핑크빛이 도는 섀도우들은 눈에 올렸을 때 확 튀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이 모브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피부에 잘 흡수되는 듯한 색을 갖고 있어요. 듀엣이라는 색상이고 모브 바이브라는 색상이에요. 이 색은 많이 섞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조금 돌게 약간만. 제가 쌍꺼풀이 좀 두꺼워서 쌍꺼풀 전체, 이 전체 부분을 하지 않고 점막 부분만 가볼게요. 이 뒷면을 전체적으로 그어서 눈이 확 트여 보이게끔 할 거예요. 이렇게 베이스 섀도우는 마무리 해줄 겁니다. 뷰러를 한번 찝어줄게요. 아직 마스카라는 안 할 거기 때문에 대충 찝어주시고요. 여기 제일 진한 색 있죠? 이 진한 색은 콜라 색인데 이 색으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줄 거예요.
그 위에 아이라인을 사용을 할 거예요. 눈꼬리 부분이랑 눈 앞머리 부분만 남은 양으로 밑트임을 해줄 거예요. 아이라인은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을 사용할 거고요. 다크 브라운 색이에요. 눈꼬리 살짝 위로 올릴 거예요. 아이라인을 채워줬습니다. 총알 브러쉬로 아이라인 그렸던 부분이랑 섀도우했던 부분이랑 연결시켜 줄 건데 모브 바이브라는 색상으로 이어줄게요. 자칫하면 너무 진해 보일 수 있어서 연결해서 경계선을 좀 풀어줄 거예요. 펄이 두 가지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요. 유니콘 이모지라는 색이랑 미러볼이라는 색이 있는데 유니콘 이모지로 애교살 채워줄게요. 이 색깔이 애교살 하기 엄청 예쁘네요. 애교살도 이렇게 채워주었답니다. 이 미러볼 색깔로 눈두덩이에 펄을 올려줄 건데 손으로 그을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로 마무리할게요. 마스카라는 마조리카 마조르카. 옛날에 샀던 건데 이게 섬유질이 많이 있어서 엄청 속눈썹을 길어 보이게 해요. 마스카라까지 완료해줬습니다. 모브 바이브라는 색으로 볼터치까지 할 거예요. 그 전에 쿠션으로 얼굴을 살짝 정리해주고 들어갈게요. 이 쿠션은 헉슬리라는 쿠션인데 엄청 촉촉해요. 겨울에 쓰기 딱 좋은 쿠션. 섀도우 하면서 이 볼 쪽에 섀도우 가루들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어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마무리를 꼭 해줘요. 그래야지 볼터치를 올려도 깔끔하게 올라갑니다. 볼터치 해볼게요. 이 색이 굉장히 러블리한 색이라서 광대뼈 가운데 부분을 채워줄 거예요.
이거 볼터치로 너무 예쁜 색이에요. 이제 마무리로 립을 칠해줄게요. 입술 색을 허옇게 죽여주고 입생로랑 더 슬림 립스틱을 발라줄 거고요. 이게 지금 지워져서 무슨 색인지 안 보이네요. 말린 장미. 이렇게만 발라도 너무 이쁘죠? 눈이 좀 진한 편이기 때문에 입술은 연한 색으로 색을 발라주는 게 조화가 잘 맞을 것 같아요. 앞머리 구름봉도 풀어주고. 에스쁘아 이 섀도우 에스쁘아에서 처음 써봤거든요. 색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핑크색 섀도우를 쓰면은 저는 쌍꺼풀이 두꺼워서 눈이 부어 보이는 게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색은 이 팔레트 하나만으로도 그런 단점을 많이 보완해주는 색이에요. 그리고 이 쿨 톤 색들의 조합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서 데일리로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